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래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
이십이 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성경 말씀에 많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이 그냥 기록된 구절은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모든 말씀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요한의 잡힘이란 말이 단순한 말 같지만 이제는 메시아 예수 시대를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역할이 끝이 났다. 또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갈릴리로 물러가셨다는 말도 직접적인 이유는 당시의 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과의 충돌을 피해서 갈릴리로 가셨다는 말도 되지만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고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이사하신 것도 표면적인 이유는 고향 사람들의 배척도 있었지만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성취하려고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가만히 처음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이집트로 피난 가신 것도, 그리고 이집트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셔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신 것도, 그리고 이제 다시 가버나움으로 이사하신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어떠한 행동도 자신의 뜻대로 하신 것이 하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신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분명하게 열매 맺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십육 절 말씀에 흑암에 앉은 백성에게 빛이 비추었다. 흑암에 앉았다는 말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죄로 인한 심판만 남아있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갈릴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빛 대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빛이 비추어졌다. 생명의 빛이 비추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누구든지 구원이시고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얻게 되고 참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씀인 겁니다. 십칠 절 말씀에 이때로부터라는 말은 하나님의 때로부터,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시점이 하나님의 때로부터, 하나님의 뜻하신 때로부터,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때로부터, 오늘 말씀의 표현을 빌리자면 가버나움으로 이사하신 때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무엇을 따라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마음입니까? 내 시간입니까? 내 계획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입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감으로 말씀의 열매 맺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외치신 말씀은 세례 요한의 외침과 같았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근데 의미는 달랐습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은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는 선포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리는 새 시대가 왔음을 선포하는 말씀이었던 겁니다. 이 선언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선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가져오시는 분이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계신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일하시는 이곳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미 임했다고 선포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 겁니다. 주목할 것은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에 이방 여인의 이름을 네 명이나 등장시켰습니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하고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이방의 갈릴리여라는 표현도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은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인류가 구원받아야 한다. 누구나 구원받아야 된다. 한 영혼이라도 지옥 가면 안 된다는 말씀이 이 말씀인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선언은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을 돌이키란 말입니까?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살아왔던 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왔던 삶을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란 말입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말, 내 마음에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천국의 시민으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내 인생은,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은 밝아지게 되는 겁니다. 내 인생 가운데서 시기와 비교와 다툼이 사라지게 됩니다. 내 인생의 새날이 밝아오게 되는 겁니다. 내 인생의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빛나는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이해하고 예수님을 도와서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고 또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이 땅에 남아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섬길 자를 삼기 위해서 제자를 부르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근데 이 부르심은 세상의 스승의 부름과 달랐습니다. 당시에 세상의 스승이 있던 랍비들은 가만히 있으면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스승의 가르침을 전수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제자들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와서 제자를 부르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배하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켜보십니다. 파악하십니다. 면밀히 살피십니다. 직접 찾아가서 부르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 지점이 바로 세상과 교회가 근본적으로 다른 지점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세상은 내가 좋아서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세상의 종교는 사람이 신을 찾아가서 신에게 치성을 드립니다. 공을 드립니다. 정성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을 만족하게 하고 신으로부터 복을 받으려 하는 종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주도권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다는 말입니다. 주도권이 주님께 있다는 말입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명령은 제자를 향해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올 것을 바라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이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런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자신의 시간표대로, 자신의 계획에 따라서, 자신의 마음대로 자기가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말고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는 삶을 살아왔으나 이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하라면 하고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방식이 다르죠? 순서가 다르죠? 가치관이 다릅니다. 나를 내려놓는 삶, 내 방식이 아니라 예수를 나타내는 삶의 방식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찾아가는 것은 자기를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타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왜 부르셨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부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물로 고기를 낚아 올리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제자들은 복음이라는 그물로 사람을 낚는 어부와 같은 사람이 되게 하리라는 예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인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입니까? 특정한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인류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도 복음이란 그물로 낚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되게 하리라. 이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너희가 스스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너희 스스로 열심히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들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내가 좀 부족하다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능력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라. 내가 조금 배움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통해서 나를 나타낼 것이다. 주님께 맡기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신앙은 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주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서, 내 언어를 통해서, 내 인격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내가 아니라 주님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런 이천이십삼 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마음에 새기고 걸어가야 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나타내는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이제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지친 신앙인들을 위해서, 감정적으로 용기를 잃고 낙담한 신앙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인생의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오늘도 삶의 어려운 현장 가운데서 스트레스에 시달리면서 점점 복잡한 세상의 문화 속에서 쾌락을 쫓아 자기만을 알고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신께 오는 지치고 피곤한 죄인들에게 쉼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제자와 우리들을 부르시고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사람을 낚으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사람들을 심판으로부터 구출해내기 위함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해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은, 반드시 필요한 일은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과 우리를 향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면서, 나와 함께 살면서 나를 보고 배우라. 내 가치관을 배우고 내 우선순위를 배우고 그것을 몸에 배게 하라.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고 삶의 목적을 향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하는지 배우라. 얼마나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지, 얼마나 영혼을 위해 긍휼, 영혼을 관심하는지, 얼마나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지, 얼마나 영혼을 위해서 내 자신을 내어주는지 배우고 알고 그렇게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제자들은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랐던 것처럼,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던 것처럼 즉시 따랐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일로 미루고 있습니까? 근데 이 말은 우리가 주의해야 될 말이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문자적으로만 이 말을 이해해가지고 재산을 처분하고 가족과의 모든 관계를 끊어버리라는 말로 이해하는 분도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배와 부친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표현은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제일 목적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삶을 살기로 결정한, 결단한 제자들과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 가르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이하에 계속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산상복음이죠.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나를 따라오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천국 백성들은 모름지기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것이 산상복음입니다. 예수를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은 세상과 달라야 한다. 바라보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삶의 목적과 가치관과 우선순위가 달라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아픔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실패가 아닙니다. 부족이 아닙니다. 가치관이 변하지 않아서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돌아봅니다. 첫째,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시고 살아가십시오. 내 마음, 내 생각, 내 힘을 따라 살아가지 마시고 늘 기도하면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힘내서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에 있다고 바로 말씀하지 마시고 기도해보고 또 기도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간구하고 그리고 행하십시오. 둘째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모두 세례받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내 마음속에 영접했습니다. 신앙생활은 영접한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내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고백합니까? 가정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일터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학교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직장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사업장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인생의 어둠이 물러가고 밝은 태양이 떠오르는 빛나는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가십시오. 오늘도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 능력이나 외모를 바라보지 않고 나를 부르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힘내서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은 배움의 현장입니다. 어떤 배움입니까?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님의 가치관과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열정적으로 배우고 그 주님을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나타내는 겁니다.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고 자신을 내어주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